예, 몇, 겹치니까요. 그냥 몇 가지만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, 지난번에도 그 장성택의 이 숙청과 관련한 기사가 날 때, 보도가 날 때, 그때도 참 안타깝게도 국방장관님께서는 그날 십이월 삼일 날 발표를 하는지를 몰랐다, 사전에. 통일부 장관 알았다, 이렇게 말씀하신 경우가 있습니다. 근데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부 운영에 조금 더 국방부가 어쨌든 국민들이 생각하시기에는 북과 관련한 여러 가지 것의 컨트롤 타워가 통일부나 국정원이 아니라 국방부여야 훨씬 더 안정감도 있고 믿음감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다시 한번 보시면 좋겠고, 또 이와 연계돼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의 이 사건의 보고에 대해서도 국정원이 어떻게 보면 서상기 위원장 지금 뭐 말씀으로는 처음에 일곱 시라고 하셨다가 그 이후에는 또 조금 더 앞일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걸 뭐 인정하더라도 서상기 위원장의 새벽 전화보다는 늦었을 거라고 하는 판단들이 생깁니다. 방금 답변으로요. 그래서 이후의 상황에서도 국민들이 염려하는 것은 북한이 뭐 어떤 정변이 일어나고 이 자체의 문제보다 그것을 대한민국 정부가 얼마나 안정감 있게 막아낼 것이냐 그리고 대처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과 이후에 발생될 것을 사전에 인지해서 다 컨트롤할 수 있을 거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가장 중요한 것인데 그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써주시면 좋겠고요. 그래서 실제로 뭐 장관님은 소위 노동신문이 공식적인 발표를 하기 전에 다른 루트를 통해서 이 사항과 숙청 그리고 사망에 대해서는 인지를 하고 계셨던 것이죠.
뭐 거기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.
예. 그리고 이후에 이제 많이 말씀하셨습니다만은 김경희에 대해서도 우리의 현재 뭐 휴민트 정보나 다양한 정보를 통해서 이, 이 현재 이 사람의 신상이나 신원들이 상황들이 좀 파악이 되고 있습니까?
어, 거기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정보가, 어, 정보를 필요로 합니다.
음. 또 많이 말이 나오는 게 리설주와의 관계와 있어서인데, 그리고 또 리설주가 요즘 화면에 잘 등장하지 않고 있어서 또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오는데 리설주의 신상에 대해서도 좀 파악되신 게 있으십니까?
저희가 확인된 정보 외에는, 어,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, 여러 가지
확인할 수 있는 과정 중에는 있으신 거죠?
북한에 대한 당연한 일반 정보 전체는 대상입니다.
예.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설이 있는 것이 뭐 정부의 입장마다 좀 차이가 있습니다만 쿠바 대사나 말레이시아 대사나 중국 대사처럼 뭐 쿠바 대사는 장성택의 매형이고 조카고 지금 뭐 이런데요. 이 사람들이 지금 북한으로 들어온 것은 확인이 됐습니까? 아니면 설입니까?
며칠 전에 이미 철수 지시를 해서 소환된 걸로 저희들이 파악하고 있습니다.
소환된 걸로는 확인이 되셨습니까? 예.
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는데요. 그 북한의 정, 그 군사적인 뭐 위협이나 이런 것들은 없다라고 하지만 또 언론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터져 나오고 국정원이 뭐 꼭 국정원이 임의로 그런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예전의 기사들을 다시 한번 국회로 얘기를 던져가지고 그게 꼭 지금 어떤 정변이 일어난 것처럼 하는 것들이 많습니다. 하나만 확인하자면 소위 엔엘엘의 헬기 육십 대가 남하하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속보로 나오고 있고 한데 이 기사는 지금의 정변이나 이 시기와 관련 있는 기사는 아닌 것이죠.
예, 그것은 수개월 전에 이미 배치됐던 겁니다.
예, 이상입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 혹시 뭐 긴급 현안에 대해서 예, 간단하게 해주십시오. 예.